안녕하세요, 혁이메이션 혁입니다. 네, 오늘도 척척이 프라모델을 하나 만들어 볼 건데요. 오늘 만들어 볼 건 에프킬라입니다. 네, 여기 박스 일러스트를 보면 파리, 모기가 그려져 있고 파리 모기를 잡는 에프킬라입니다. 1,000원에 판매됐던 제품. 요거는 시리즈 몇 번인가? 네, 여기 옆에 보니까 척척이로보트 시리즈 에프킬라는 2번이네요. 자, 그럼 열어보겠습니다. 구성은 요렇고 여기 스티커 한 장이 들어있습니다. 에프킬라. 여기는 글자가 틀린데? 에아이, 여기는 에어이, 그리고 킬러, 킬라. 네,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뚜껑 부분에 좀 잡티가 있네요. 이것들을 좀 다듬어야겠습니다. 고정이 안 되네. 고정이 안 되고 뚜껑이 자꾸 빠져요. 이럴 때는 순접을 써야죠 뭐. 네, 아예 순접으로 고정해 버렸습니다. 자, 몸체 다 만들었고 이제 스티커를 붙여야 되는데, 지금 여기 보면은 스티커가 뭐 이거 뚜껑을 끼울 곳이라고 되어 있는데 파리가 있어요. 파리도 원래 있나봐. 파리도 연결해서 붙이는 것 같은데, 설명서에 파리가 있어서 좀 헷갈리는데 파리는 없고, 네, 스티커 한 장 요것만 붙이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잘 안 맞네, 위치가. 이게 여기에 딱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요 구멍에 맞추면 여기 이렇게 걸리네요. 여기 위에가 이렇게 돼서, 아, 이거 구멍이 좀 위쪽으로 나 있어야 되는데, 아이, 한 요 정도. 이제 대충 맞네요. 네, 스티커 다 붙였습니다. 에프킬라 동창제약 주식회사. 뭐야, 이게 닭인데 이거 닭표야? 네, 한자로 뭐라고 써있는데 한자는 모르겠고, 아, 여기 뒤에 사용법도 다 나와 있어요. 디테일하다. 바코드까지. 야, 에프킬라 완성. 자, 그럼 작동은 잘하는지 태엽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네, 태엽은 작동 잘하네요. 걸어가던 것도 잘 갑니다. 얘도 직선으로 쭉 잘 가네. 컴퓨터처럼 이렇게, 약간 이쪽으로 가네, 얘도. 아, 얘도 직선으로 가진 않고 살짝 이쪽으로 갑니다. 자, 그럼 앞전에 만들었던 컴퓨터랑 피자도 꺼내볼게요. 컴퓨터, 피자. 네, 예쁩니다. 오늘까지 3개 만들었네요. 지금 보니까 그 전에 만들었던 척척이들은 1,500원이거든요, 가격이. 근데 얘는 1,000원이네요. 앞쪽에 요 척척이들보다 요게 나온 지가 조금 더 오래된 제품인가 봐요. 가격이 무려 500원이나 차이가 나네요. 그러고 보니까 여기에는 이 1,000원짜리 에프킬라에는 옆에 시리즈에 컴퓨터랑 피자가 없어요. 요거 1,500원짜리를 보면 여기에는 에프킬라는 없어요. 이 시리즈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. 되게 종류가 많아가지고. 하여튼 오늘 에프킬라를 만들면서 척척이 시리즈 벌써 세 번째, 세 개째 조립을 하게 됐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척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어떤 거 만들까요? 네, 오늘 짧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